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40개 외워봅시다. 항상 단어 외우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요? 40개 정도는 하루에 10분 안에 바로 된다. 그럼 어떻게 하냐? 외울 분량을 정하고 이런 걸 40개 한꺼번에 하지 말고 한 20개씩 나눠서 외우세요. 그래가지고 반드시 소리 내어서 읽어본다. 영어, 한국말 다 celebrate 기념하다 해갖고 아, 내 모르는 단어네 싶으면 모르는 단어 본인이 잘 알지요. 그러면 거기에서 뭐 이렇게 1번 그죠? 기억할 기억고리를 만든다 그죠? 그럴 때는 뭐 접두어, 접미어 내 알고 있는 거 모든 거 다 동원해 갖고 한다. 그래갖고 단어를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기억에 몇 개 남는지 한국말 지우고 영어만 보면서 기억해 본다. 그러면 기억 안 나는 거 이렇게 티크를 해본다. 암만 많이 남아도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다시 외운다. 요 갈매기 편 것만 다시 외우고 그래도 또 기억 안 나는 독한 것들 다시 외우고 이런다 그죠? 해봅시다. Celebrate 기념하다. 우리 이거는 많이 하죠. 그죠? Celebrate 기념하다. Deserve, deserve 뭐 할 자격이 있다. Deserve 뭐 할 자격이 있다. 이거 좀 어려운 단어네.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거 다 해보세요. Deserve 해가지고 serve는 내가 아는 단어인데 뒤에서 serve 뭐 날라주고 하는 봉사할 자격이 있다. 뒤에서 봉사할 자격이 있다. 이런 식으로 concede 하면 concede 요건 잘 모르겠고 concede 인정하다 concede 그러면 cede 코코코는 함께라고 했으니까 함께 이게 씨라고 인정하다. 어떤 걸 보고 그죠? ruin 망치다. surround 하면은 둘러싸다 에워싸다 요렇게 되는 거 그죠? 그러면 sur 요게 위라는 뜻입니다. 접두어. sub는 뭐였습니까? 아래라는 뜻이었죠. subway. sur 위에서 이렇게 둥글게 에워싸는 거 상상하세요. construct 하면 커코콘 함께라 했고 이 struct는 structure 구조물 요런 데서 오는 것 어떤 구조물을 함께 건설하다. destruct 요거는 아 이거는 어떤 구조물을 파괴하는 거구나. decorate, decorate 이거 우리 decoration, decorate 뭐 이거 뭐 빵가게 이런 데가 많이 돼 있, 많이 하죠, 그죠? 장식하다. Embrace, embrace 포옹하다. embrace, embrace 포옹하다. 그 다음 improve, approve는 증명하는 건데 안에서 이거는 향상시키겠다고 안에서 증명해갖고 안에서 이거는 잘 될 거라고 증명하고 향상시키다, 개선하다. Inherit, inherit 하면은 상속하다. 여기서는 inherit, 여기서 he는 알고 안에서 그 사람이 뭐 little을 상속하다. 안에서 그 남자가 Little을 상속받다. Inherit, 물려받다. 집안의 그 남자가 상속받다. 뭐 이런 식으로. Maintain, 유지하다. Occupy, 차지하다. Replace, re 다시란 거죠. 그죠? Place는 장소인데 동사 자리에 있으면은 장소 위치하는 거거든요. 어떤 장소에 다시 뭘 엮는 거니까 이거는 어떤 거 있는 것을 다시 어떤 장소를 정해갖고 대체하다. Soothe, soothe, soothe. 순하게 누그러뜨리다. 뭐 이런 식으로. Remove, 다시 움직이는 거니까 제거하다, 없애다. 다시 놓는 것은 대체하다. Rent, 빌리다. Repair, 이것도 이건 쉬운 단어지만 이런 것에서 기억을 하면 pair, 짝이죠. 그죠? A pair 하면 한 쌍. 짝을 다시 짝을 맞추는 거니까 수리하다, 고치다. Reside, 저 사이드에 살다. Settle, 정착하다. 새들이 정착하다. 그죠? Absorb, absorb, serve 요것도 흡수하다입니다. 흡수하다. Blend, 섞다. Contain, 포함하다. Exaggerate, exaggerate, exaggerate 하면은 너무 째지게 과장하다. Extract, extract 하면은 이게 뽑아내다. Extract, 이게 tract 하면 이거 넓은 땅을 말하는데 여기서 땅에서 뭘 뽑아내는 거. Starve 하면은 starve, 아 이게 굶주리다. 그럼 여기 아는 단어 star가 있네. 그러면 요걸 가지고 너무 굶주리면 하늘에서 별이 보이겠지요. 그러면 starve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disappoint, 실망시키다. Hold, 이거는 잡다인데 뭐 어떤 경기를 개최하다 이런 것도 된다. 그죠? Intend, intend 의도하다. Surpass, 위로 이렇게 지나가니까 surpass 위로 지나가니까 아 니보다 더 우세해서 나는 이 위로 지나간다. 우월하다, 넘어서다. Survive 살아남다. Sweat 땀도 되고 땀을 흘리다. Adapt 하면은 어디에 적응하다. 요거하고 같이 adopt 기억해야 되죠. 그죠? Conserve, conserve 하면은 serve가 뭐 봉사하고 하는 건데 con 함께 봉사해 주는 거니까 누구를 아끼고 보호하는 거 이런 식으로. Conserve 아끼다 보호하다. Domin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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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minate 지배하다, 우세하다.
도레미, 도레미에서 도가 우세하다. 뭐 이런 식으로. Evolve. E나 EX는 바깥으로 끌어내는 거랬죠. 그죠? Evolve 하면은 끄집어내다. Fascinate. 매혹시키다입니다. Fascinate. 매혹시키다. 판타지하고 비슷하죠. 그죠? Flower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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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erish. 이거는 꼭 발음만 들으면 flower 요거하고 같죠. 그죠? 꽃이 막 피어 있는 거 생각하세요. 번창하다. Neglect, neglect 하면은 neglect, neglect, neglect다 이러면서 무시하다. Neglect, neglect다 하면서 무시하다. Execute. 우리 저 컴퓨터에서 exe 점 하면 이거 실행이라는 표시입니다. Execute 실행하다, 또 사형을 집행하다, 처형하다 이렇게 됩니다. 기억이 몇 개 남는지 이제 체크하러 가봅시다. 자, celebrate, celebrate 기념하다, 축하하다. Deserve 뒤에서 봉사해줄 뭐 할 자격이 된다. Concede 함께 쉬라고 인정하다. Ruin 망치다. Surround 위에서 둥글게 에워싸다. Construct 함께 어떤 구조물을 건설하다. Destruct 구조물을 파괴하다. Decorate, decorate 우리 decoration 이거 많이 한다 그죠? 장식하다. Embrace, embrace, embrace 포옹하다. Improve 안에서 증명을 하고 개선하다. 그죠? 이거는 그렇게 이건 안에서 이렇게 이런 거를 해야 된다고 증명해 갖고 향상시키다, 개선하다, improve. Inherit, inherit 하면은 집안에 그 남자가 유산을 상속받다, 물려받다, 그죠? Maintain 유지하다, occupy 차지하다. Replace, replace는 뭡니까? 다시 어떤 장소에 뭘 놓는 거, place는 어떤 장소에 두다거든요. 뭔가를 다시 대체해서 넣는 거, 다시 뭘 놓으니까 요거는 대체하다. Soothe, soothe, 순하게 누그러뜨리다. Remove, 다시 움직이니까 움직여서 탁 제거하는 거, 그죠? Rent, 빌리다. Repair, 짝을 다시 맞추는 거니까 고치다. Reside, 저 사이드에 다시 살다. Settle, settle을 정착시키다. 정착하다. Absorb, sorb 요것도 흡수하다, 흡수하다. Blend, 섞다. 물 혼합하는 거죠. Contain, 담다, 포함하다. Exaggerate 하면 exaggerate, 너무 째지게 과장하다. Extract, extract, tract가 광활한 땅이에요. 그러면 큰 땅에서 뭔가를 뽑아내는 것, 뽑아내다. Starve, 너무 굶주리면은 별이 반짝반짝거린다. 굶주리다. Disappoint, 실망하다, 실망시키다. Hold, 이거는 잡다도 되지만 뭐를 개최하다. Intend, 의도하다. Surpass, 위로 위로 휙 날아가니까 나는 걸어가고 있는데 위로 휙 지나가니까 이거는 우세하다. Survive, 살아남다. Sweat, 땀을 흘리다. Adapt, 이거는 적응하다. 그죠? 그 다음에 conserve 하면 serve, 요게 뭘 누구를 섬기는 거, 함께 섬기는가 아끼다, 보호하다. Dominate, dominate, mate 친구죠. 그죠? 도미, 도레미에서 도가 우세하다, 지배하다. 도하고 미가 nate를 지배하다. 도하고 미가 nate를 <laughs> 지배하다. Evolve, in은 바깥이다. 그죠? Evolve 하면은 진화하다. 진화하다도 되고 이거 뭐 진화하다. 그 다음에 fascinate, 뭐 fantastic하고 비슷하죠. 그죠? 매혹시키다. 그 다음 flourish, flourish 하면은 이 발음에 꼭 꽃이 있는 것 같죠. 그죠? Flower하고 발음이 같죠. Flourish 하니까 꽃이 막 피어 있는 거 생각하면 번창하다. Neglect, neglect, neglect처럼 neglect 같다 하고 무시하다. Execute, execute 하면 exe가 컴퓨터에서 실행하다니까 실행하다. 그리고 귀여운 아이를 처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엽기적으로 생각하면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